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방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보시는 제품은 로디나트 러기지 그립 백팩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제가 가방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 중 하나는 심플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인데, 이 제품은 두 가지 니즈를 모두 충족해 줌과 동시에 숄더백 그리고 briefcase로 쉽게 변신할 수 있는 multiwear 기능까지 수행해 주어서 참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품명에 가방의 특징이 잘 드러나 있는데, 일단 로디나트 러기지 그립 백팩이라는 이름처럼 luggage, 즉 수화물을 많이 넣을 수 있을 뿐 아니라 luggage bag의 여행용 캐리어처럼 활용도 가능합니다. 사이드 핸들 그립까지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범용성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가지 그립이 포인트입니다. 하나는 스트라이프, 하나는 화이트, 하나는 블랙. 근데 이 그립을 top이랑 사이드에 이렇게 편하게 끼울 수가 있어요. 저의 경우에는 그 여기에 흰색 이렇게 줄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흰색으로 깔맞춤하고 이 top 부분은 검정색으로 깔맞춤을 하면은 되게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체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결은 꽤 간단해요. 여기 이렇게 똑딱이 형태로 두 개를 이렇게 체결을 하면 쉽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도 이런 형태로 체결을 해보았습니다. 예쁘죠? 이게 사실은 그날 그날에 따라서 본인의 데일리 착장이 있을 거잖아요. 어떤 날은 검정색을 좀 포인트로 주고 싶다라고 하면 이 검정색을 위주로 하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오늘 내가 착장이 흰색이다 라고 하면은 이쪽 흰, 이쪽 위쪽 부분을 좀 포인트를 줘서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그리고 사이드는 이렇게 스트라이프로 해보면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포인트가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흰색으로 매치가 돼서 좀 산뜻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아, 그 검정색이 그냥 무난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막상 이렇게 조합을 해보니까 화이트 컬러 밸런스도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크로스백 버전. 크로스백 버전도 되게 편하면서 약간 스타일링을 이렇게 편하게 캐주얼하게 매는데 괜찮습니다. 옆면과 윗면에 있는 그릴을 교체하면서 매일의 데일리 룩에 따라 컬러 매치를 할 수 있는 커스텀 백팩 기능까지 있어서 대학생분들에게도 좋을 것 같고, 십칠 인치 노트북까지 수납되는 빅 사이즈 백팩이라 여행을 자주 가시는 분들에게도 활용도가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그 갑자기 바깥에서 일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 개는 뭐 영상을 보고 한, 한 개는 그 글을 쓸 때 노트북이 두 대 이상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사이즈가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그리고 이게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예쁘기도 하고 기능적으로도 참 괜찮은 스펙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직장인들에게도 참 괜찮은 가방인 것 같습니다. 되게 간편해요. 이렇게 백팩처럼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변신하는 모습입니다. 간편하죠? 앞면이 완전히 오픈되어 있어서 많은 짐을 놓고도 아래쪽으로 쉽게 꺼낼 수 있는 구조도 좋고요. 지퍼 손잡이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구멍이 있기 때문에 자물쇠를 거는 역할도 수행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깨끈을 통해서 백팩에 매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드는 역할도 그렇고 숄더백 변신까지 가능히 합니다. 자, 숄더백으로 한번 변신을 해볼게요. 이게 이렇게 거는 형태로 돼 있죠.
이거를 이 속에다가 이렇게 감추고 이렇게 들면 briefcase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숄더백은 비슷한 방법으로 여기 줄을 장착하면 이렇게 숄더백이 됩니다. 저의 경우에는 크로스백을 메고 싶은 날이 있고 백팩으로 메고 싶은 날이 있습니다. 사실 그날의 분위기도 있지만 그날의 착장에 따라서 본인이 원하는 그런 가방 스타일이 다르게 되는데, 좀 캐주얼, 뭐 청바지, 내가 오늘 청바지를 입었다, 정말 캐주얼한 대학생 룩을 보여주고 싶다라고 하면 편안하게 이렇게 크로스백 형태로 매도 예쁘고요. 그리고 내가 직장인으로서 오늘은 조금 클래식한 느낌으로 가고 싶다라고 하면 이 그립 자체를 검정색으로 바꾸, 바꾸는 형태로 가서 이렇게 좀 포멀한 룩을 완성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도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소재를 보시면 이게 가죽 같잖아요. 근데 가죽은 아니에요. 캔버스 원단에 우레탄 코팅을 입혀놨기 때문에 오히려 음, 가죽보다도 좋은 범용성을 자랑을 하는데, 이게 비를 맞잖아요. 그러면 이게 방수 형태가 되기 때문에 내부에 있는 음, 짐들이 젖을 우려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가볍고 그 다음에 전천후로 사용하기에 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죽과 달리 이렇게 캔버스로 활용할 경우에는 무게가 가벼워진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어깨에 부담도 덜 하기 때문에 예쁘고, 그리고 어, 범용성도 좋고, 그리고 방수도 되고 가볍다라는 장점이 이 로디나트 러기지 그립 백팩의 가장 큰 장점 아닐까 싶습니다.